안녕하십니까. 이천십구 년도 어, 일월 이십칠일 일요일 어, 오후입니다. 어, 오늘 또 잠깐 병원에 나와 있는데요. 음, 이제 퇴근하기 전에 어, 재밌는 뉴스 하나 또 소개드리고자 합니다. 단신입니다. 베트남이 이제 그 한국과 마찬가지로 여기 중국의 문화권 아닙니까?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이월 이일부터 여기는 보통 이월 십일까지 공식 휴가고요. 음, 이제 구정 연휴죠. 사실 지금 벌써부터 뭐 많이 놀아요. 놀고 보통 이월 중순 이후까지 뭐 거의 뭐 그 거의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. 근데 여기 뉴스를 보면은 어, 이 한마디로 하면은 구정 전에 말이죠. 뭐 올해만 그랬던 것은 아니고 매년 그랬는데 특히 올해 경제 상황이 좋아져서 그런가 차를 웃돈을 주지 않고는 살 수 없다는 겁니다. 차를. 어, 특히나 아주 재밌네요, 이게. 아, 여기 보면은 현대, 특히 현대차. 현대차 중에서 산타페가 이렇게 인기가 있다고 그러네요. 산타페. 재밌네요. 산타페. 신형 산타페 있잖아요, 왜 그거. 그러니까 현대 공장도 있네요, 여기. 전 몰랐는데요. 어, 어디 있냐면 닌빙에 있으면 닌빙. 닌빙에 그 여기 생산 라인이 있네요. 어? 그래서 현대 탕콩 Vietnam 그래갖고서 생산 라인이 있네요. 몰랐어요. 여기서 지금 사진 보고 있는데, 음, 사진 보여드릴까요? 자랑스럽네, 진짜. 아, 현대 여기 와서 좀 많이 하지. 왜 더 많이 안 할까? 그쵸? 저희 뭐 의심, 뭐 의문이다, 의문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사진을 갖다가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자, 이게 보이십니까? 이게 공장이, 이게 현, 현대가 그 베트남에 있는 그 닌빙에 있는 공장입니다. 아무튼 간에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 웃돈을 안 주면요, 딜러들에게 차를 살 수 없다는 거예요. 요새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차를 못 팔아서 난리인데, 그죠? 그냥 재고가 막 쌓이고 그러는데 여기는 재고가 없어갖고요. 딜러에게 웃돈을 줘야 되는데 웃돈을 도대체 얼마를 줘야 되느냐? 혼다차, 혼다나 토요타, 현대 요런 브랜드에 대해서는 한마디로 하면은 아이 돈이 있어도 차를 못 산다 이겁니다. 그래서 딜러들에게 웃돈을 주는데 웃돈의 규모가 얼마냐? 현대 산타페인 경우에, 예, 현대 산타페인 경우에는 음, 약 이천이백 불에서 사천사백 불까지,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오백만 원까지 웃돈을 줘야만 이게 그냥, 그냥 주는 돈이에요.
그래야지만 현대 산타페를 살 수 있다. 물론 현대 산타페의 가격도, 공식 가격도 한국보다 최소한 일 점 오 배 이상 높죠. 여기는 세금이 비싸갖고. 그러니까 여기서 차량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 보면 참 부자예요, 부자. 근데 참 베트남이 희한한 게, 음, 저기 국제적으로는, 공식적으로는 middle to low income, 그래서 사실 아직은 좀 middle to lower income, income으로 볼 때는 중간 이하의 그 소득 수준을, 수준을 갖고 있다고 했지만은 실제 이런 대도시 호치민, 하노이, 다낭 이런 데 보면은 뭐 벤츠 이런 게 즐비하고요. 그런 벤츠 차량 같은 거 소형 벤츠차 C, C 한 이백, 삼백 모델들도 한 일억 이, 삼천만 원 하거든요, 여기서. 어, 대단합니다. 그 참 이해가 안 되는 구석이 있는데, 물론 이제 우리가 블랙 경제라고 그래서 지하 경제, 안 보이는 경제가, 경제 규모가 누구도 추산할 수 없으나 실제 알려진 그 공식적인 경제만큼 크기 때문에 그러리라고, 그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. 음, 이게 웃돈을 안 주면은 살 수도 없고, 돈을 줘도 웃돈 안 주면은 삼월이 지나야지 겨우 차를 받는다. 근데 이 베트남 문화 중에 하나는 남에게 이렇게 중국 문화 비슷하게 과시하는 문화가 있어갖고요. 이렇게 좀 남한테 보여주는 문화, 보여주고자 하는 게 있어서 구정 전에 사서 이렇게 좀 과시도 하고 싶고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차를 몰고 그 오랜만에 일 년 만에 모이는 가족 모임에 같이 가서 자랑도 하고 싶고 그런 게 있어서 아마 그렇지 않은가 생각하고 있고요. 야, 참 한국에서 와서 누구 이거 딜러에 하면 돈 많이 벌겠다. 음, 물론 딜러 그 권한을 아무나한테 주는 게 아니겠죠. 음, 하여간에 어, 특히 이 최근에 아마 인도네시아와 태국에서 이 수입하는 게 좀 문제가 있었나요? 아마 뭔가 좀 문제가 있었겠죠. 그래서 그쪽에 인도네시아나 태국에서 이렇게 또 물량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버리니까 베트남 정부가 더 좀 차가 모자란다 그럽니다. 하여간에 그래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숫자를 보면은 올해 일월, 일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만 육천사백 대의 차량이 수입됐군요. 이게 모자란다 이거예요. 작년 십이월, 작년 십이월에는 만 사천이백 대가 수입됐군요. 야, 베트남. 이러니까 베트남에서도 자기네가 차를 생산하고 싶겠죠. 네. 아주 재미있는 뉴스였습니다. 베트남 경제가 뭐 계속 앞으로도 좋아지고 또는 좋아진다는 기대가 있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쓰는, 큰 돈을 쓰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오늘도, 어, 좋은 저녁 되시고요. 어, 재밌으셨으면은 추천 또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